중년 여자 만날 때 다른 건 몰라도 이 세 가지는 절대 해주지 마세요. 첫 번째, 환상 속에 살게 하기. 이거 은근히 중요한 건데 제대로 인지하고 행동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바로 그녀를 무조건적으로 띄워주는 행동입니다. 특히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 여자한테까지 저런 식으로 환상을 갖게 해주면 자신이 아직도 외모 때문에 남자를 만나고 있는 줄 알아요. 근데 저런 착각 자체가 결국은 남자를 더 우습게 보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절대 저런 식으로 마음에도 없는 소리는 하지 마세요. 여자를 환상 속에 살게 만드는 순간 여러분들만 호구 취급받게 되는 겁니다. 자신이 어떠한 매력과 포인트로 남자한테 인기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인지를 시켜줘야지만 쓸데없는 착각 속에 빠져서 남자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요즘 애매한 나이에 걸려있는 여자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아직도 리즈 시절이란 환상 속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저런 환상을 더 구체적으로 꿈꿀 수 있게 만들어주게 되면 어렸을 때 멋모르고 했었던 개념 없는 행동들이 그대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여자일수록 너무 추상적인 칭찬만 해주지 마시고 현실적인 칭찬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그녀도 자신의 상황과 입장을 현실적으로 파악하고 그것에 맞게끔 행동을 바꾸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여자 만날 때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세요. 두 번째, 맞춤 데이트. 그녀가 좋아하는 데이트 혹은 그녀가 원하는 데이트를 매번 만날 때마다 무조건 제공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요즘 너무 많은 분들이 데이트 코스 계획할 때 자신이 하고 싶은 걸 계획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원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춰서 계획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심지어 눈치까지 봐가면서 데이트 코스를 계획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앞으로는 절대 저렇게 행동하지 마세요. 그냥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걸 그녀에게 같이 하자고 말하면 됩니다. 실내 데이트가 하고 싶으면 솔직하게 말씀을 하세요. 항상 뭔가를 해주고 대가를 받는 사람처럼 행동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서로 좋아하고 사랑하니까 만나고 있는 거고 그런 사이에서는 어떤 데이트를 하더라도 좋다고 느끼는 게 맞습니다. 만약 누구 한 명은 조금 만족스럽지 못한 데이트였었다 하더라도 그건 그냥 참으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매번 자신이 원하는 데이트만 골라서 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한 번은 그녀가 원하는 데이트를 했으면 한 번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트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셔도 옆에 있는 여자 어디 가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좋아하는 여자를 제대로 한번 리드해보세요. 만약 애매하게 하실 거라면 차라리 여자한테 리드해달라고 부탁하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취미생활 존중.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생활 하나도 제대로 못하면서 여자한테 잡혀 사는 남성분들이 요즘 진짜 많습니다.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만 봐도 그런데 실제로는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정작 그녀가 하는 취미생활에는 절대 간섭하지도 개입하지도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그냥 호구같이 연애하거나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그녀의 취미생활은 당연히 존중을 해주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또한 좋아하는 여자에게 취미생활 정도는 존중받으면서 연애를 하시는 게 맞아요. 진짜 저러한 부분까지 여자한테 간섭받으면서 구속당하게 되면 여러분들 미래는 절대 밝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저런 부분까지 다 양보를 해주게 되면 여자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을 절대 매력적이고 권위 있는 남자라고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냥 자신이 말하면 말하는 대로 다 듣는 남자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취미생활 정도는 좀 당당하게 하세요. 그리고 저걸 이해 못하고 항상 비아냥대는 여자는 그냥 믿고 걸으시면 됩니다. 남자의 취미생활까지 건드리는 여자는 남자친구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반려견을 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